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가지고 생명보다 귀한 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명보다 귀한 분. 아직 그 마이크 시스템이 어저께 긴급하게 막 해가지고요. 잘 조화롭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삥삥삥 울리고 지금 좀 불편한데, 불편한 가운데서 좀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다음 주에는 이제 완벽하게 잘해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예배 때는 반주기를 설치를 못해갖고 그냥 아카펠라로 그냥 <laughs> 예배를 드렸어요. <laughs> 반주기가 없어가지고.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의 그 제자의 조건에 대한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 됩니다. 그 신약 성경에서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알고 있는 말씀 가운데 한 부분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죠. 34절 말씀에 보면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조건인데, 오늘 이 본문 말고 또 그 아래에 보면은 또 생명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모든 것보다 생명이 가장 소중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 이 예수님이 말한 제자의 조건, 그리고 그 다음에 말씀하신 생명에 관한 부분, 이 두 가지 부분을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제자의 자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제자의 자격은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제자됨의 자격이랄까요? 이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는요, 누군가의 제자가 될 때 또는 좋은 좋은 선생님의 제자가 될 때는요, 아무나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되는 것이 오늘날에는 학교죠, 학교. 대학교를 들어갈 때, 서울대학교를 들어간다거나 또 직장에 들어갈 때, 어떤 좋은 기업에 들어갈 때 자격이 있어요. 근데 그러한 자격들은 어떤 자격들이냐? 능력이 있어야 돼요. 능력이. 그래서 만약에 서울대학교나 뭐 하버드 대학이나 이런 데 들어가려면 서울대학교 들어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무나 못 들어가요. 그렇죠? 수능 시험을 상위 클래스가 돼야 돼요. 아니면 학교 다닐 때 상위 클래스에 늘 있어야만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남들보다 뛰어나야지 뭐 서울대나 이런 데 들어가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좋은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대학을 나와야지 또 좋은 기업에 대부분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도 극소수로 있긴 하지만 대부분 그래요. 그리고 또 그 좋은 대학만 나왔다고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뭐 서울대 나왔다고 좋은 기업에 들어간 거 아닙니다. 서울대에도 꼴찌가 있어요. <laughs> 여러분. 그냥 우리 공부할 때 다 1등 한 애들이 거의 서울대 가지만은 또 서울대 들어가면 거기서 또 꼴찌들이 있어요. 여러분. 서울대에서도 우수한 사람들이 좋은 기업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대학에 들어가면 뭐 대학만 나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스펙을 쌓잖아요. 스펙. 언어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컴퓨터 자격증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를 잘 할 줄 알아야지 좋은 기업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만 보는 것이 아니라 윤리적인 면, 도덕적인 면도 보고 있습니다. 기업 같은 데서는 인사부 면접을 하기 때문에 뭐 윤리, 도덕적인 면도 다 이렇게 우수해야 합니다. 여하튼 세상은요, 실력도 있어야 되고 능력도 있어야 돼요. 뭔가 남들과 달라야지 그런 대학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의 자격에 대해서 이러한 실력과 능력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있어요. 34절 말씀 제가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해요. 제자의 조건이 뭐예요? 세상에 실력이 있어야 된다. 세상에 능력이 있어야 된다. 수능시험 1등 받아야 된다. 최소한 몇 등 안에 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돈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러니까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뭐냐면 자신을 이겨야 한다는 거예요. 자신만 이기면 돼요. 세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조건은 세상에 있는 뭐가 아니라 나만 이기면 돼요. 내 자신만 이기면 된다. 즉 세상은 자기 실력을 쌓아야 되고 우수한 대학에 입학하거나 회사에 그래야지 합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뭐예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자신을 이기면 돼요. 내 자신을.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어요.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세 가지. 첫 번째 뭐냐면 사람은 누구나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세상은 누구나 서울대 들어가지 못해요. 누구나 어떤 좋은 사람의 어떤 제자가 될 수가 없어요. 어느 정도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는 누구나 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 조건이 없단 말이에요. 내가 조건이에요. 내가. 나를 이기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는 누구나 될 수가 있습니다. 실력과 능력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면 되기 때문에, 자기 십자가만 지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제자됨의 가장 큰 적은 누구냐? 세상도 아니고 타인도 아니고 바로 누구예요? 내 자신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됨을 가로막는 것은 세상도 아닙니다. 그리고 타인도 아닙니다. 누구예요? 내 자신이에요. 탈무드에 보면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부자는 가진 것으로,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자가 가장 부자라고 해요. 제가 수요일 날도 이 말씀 드렸는데, 가장 지혜로운 자는 누굴까요? 그러면 내가 많이 지금 지식을 갖고 있는 자가 아니라 항상 배우는 자, 항상 배우는 자. 내가 항상 배우는 자라니까 좀 생각이 난 게 있는데, 이번 주 제가 페이스북을 보다가 어떤 목사님이 한 칼럼을 하나 올렸어요. 만화 칼럼을 올렸는데, 여러분들 결혼하신 분들은 그 상대자를 뭐라고 불러요? 뭐라고 불러요? 아내나 남편 이렇게 부르지 않고 상대를 뭐라고 불러요? 배우자 이렇게 부르잖아요. 배우자. 그러니까 배우자 이렇게 부르잖아요. 근데 영어로 spouse라고 하는데, husband, wife 이거는 상대만 부르는 거고, 서로는 이제 spouse, 이게 그 배우자라고 불러요. 우리말로 하면 배우자 이렇게 하잖아요. 배우자. 근데 어떤 칼럼에 뭐라고 썼냐면, 부부들끼리 싸우는 이유는 배우자라고 부르면서 고치자라고 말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싸운다는 거예요. 서로 배우자라고 부르면서 배우자잖아요, 배우자. 그러니까 서로에게 배워야 되는데 서로 고치자, 고치자 이러니까 <laughs> 서로 싸움이 일어난다고 이 만화 칼럼에서 이렇게 썼더라고요. 제가 보고 그렇구나. <laughs> 제가 서로에게 배워야 돼요. 그래서 배우자라, 언어 유희인데 배우자란 뜻은 그런 말은 아니지만 우리가 서로에게 배운다 생각하면 뭐 서로 싸울 일이 없어요. 근데 고쳐라, 고쳐라 이러니까 여러분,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배우는 사람이에요. 항상 배우는. 이 정도 배웠으니까 끝났다 이 사람이 아니라 늘 날마다 날마다 배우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자다. 그러면 가장 강한 사람은 누굴까요, 여러분? 탈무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강한 사람은 100kg, 200kg 드는 사람이 아니라, 김민경이라고 여자 코미디언 아시죠? 개그우먼. 그분이 교회를 다니시더라고요. 제가 어저께 유튜브 짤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그분 힘 얼마나 센지 아령을 드는데 아령을 40kg를 한 손에 들더라고요. 40kg. 40kg 여러분 들 수 있어요? 여자분이 그 남자 그 트레이너가 그러더라고요. 이거 내가 운동하는 거라고. 20kg가 쌀 요즘 한 가마니잖아요. 그 두 가마리를 한 손으로 이렇게 드는 거예요. 한 손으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러나 그렇게 힘센 사람들이 강한 자가 아니라 가장 강한 자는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다 라고 탈무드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남을 이긴다고 내가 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누굴 이겼다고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이기는 자가 가장 강한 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의 제자가 못 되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다는 거예요. 나를 못 이겨서 그러는 거예요. 나를 못 이기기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가 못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의 이 제자됨의 자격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의 제자가 못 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핑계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핑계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제 다 죽으면 어디 갑니까? 훗날 하나님 앞에 갑니다. 근데 이 땅 가운데서 예수님의 제자가 못 됐어요. 그럼 하나님께 물어볼 거 아니에요. 너는 왜 예수님의 제자가 못 됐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의 이 말씀 때문에 우린 핑계댈 거 없어요. 제가 이 땅 가운데서 돈이 없어서 못 됐어요. 내가 힘이 없어서 못 됐어요. 이렇게 핑계댈 수 없잖아요. 조건이 없잖아요. 조건이. 나만 이기면 되는데. 나만 이기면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딱 갔을 때 너는 왜 예수님의 제자가 못 됐느냐라고 말했을 때 핑계댈 게 없어요. 핑계댈 게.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그러한 교훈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의 됨의 이 자격의 조건 속에서 여러 가지로 우리가 알 수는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알 수 있는 것은 누구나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깨달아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면 돼요. 세상에 있지 않아요. 세상에 있지 않아요. 예수님의 제자됨의 조건은 세상에 있지 않아요. 내가 지식이 없어도 돼요. 돈이 없어도 돼요. 힘이 없어도 돼요. 힘이 없어도 돼요. 그냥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은혜입니까? 이 사순절 기간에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시는, 자기를 부인하고 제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생명에 관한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근데 이 생명에 관한 말씀이 너무나도 지극히 평범하고 상식적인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36절과 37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요, 특이한 말씀입니까? 지극히 상식적인 거죠. 여기에 2천억이 있어요. 2천억. 2천억을 갖다가 줄 테니까 네 목숨 나한테 달라라고 했을 때 여러분 2천억 받고 자기 생명 주실 분 있어요? 있어요? 지금 당장 생각하시는 분 계세요 여기서? 예? 2천억이면 내가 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손 들어보세요. 예? 2천억 정도면 뭐 내 생명 뭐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예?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이 보편적인 거, 누구나 생각하고 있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 지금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 얘기를 하고 계세요. 그렇죠? 이 보편적인 얘기를 하고 계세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얘기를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냥 우리들이 생각하고 있는 목숨이 가장 중요하다, 생명이 중요하다, 그냥 이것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돈보다 네 목숨이 중요해, 이 정도 교훈을 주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상식성에서 우리가 교훈을 그치면 안 돼요. 성경 말씀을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지극히 상식적인 것에서만 우리가 교훈을 얻고 끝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생명이 그래, 세상에서 가장 귀중하지, 돈보다도 더 귀중하지, 이 생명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건데 이것으로 끝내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서 한 단계 더 들어가야 돼요. 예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말씀은 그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조금 다른 말씀이긴 하지만 성경을 볼 때 가장 위험한 것이 뭐냐면 상식적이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교훈이 가장 위험해요. 왜 그러냐면 상식적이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교훈에 정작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빼앗겨버려요. 거기서 스톱 한다고요, 사람들이. 그냥 거기서 스톱해버려요. 멈춰버려요. 그래, 이것이지 하고 끝나버려요. 그래서 사실 상식적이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교훈이 진리를 빼앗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성경 속에서. 성경 속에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상식적이고 선한 내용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러한 것들을 위한 책이 아니라고요. 성경은 어떤 책이냐? 구원에 관한 책이고 하나님의 뜻에 관한 책이고 성도들로 하여금 육에 속한 삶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하는 책이 바로 성경이에요. 이 땅 가운데 육체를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한 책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뜻이 무엇인지를 나타내며 살아가게 하는 책이 성경이란 말이에요. 그것이 성경이에요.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예수님이 말해요. 왜 말합니까 그렇게? 예수님이 선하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가 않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나아올 자가 없느니라 해요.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이 길이고 진리요 생명이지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또 선하게 사람들을 살아갈 수 있게 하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 아니란 거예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 그러니까 성경은요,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선한 것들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극히 그렇게 살아가야죠. 지극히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성경을 봤을 때 거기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걸 뚫고 나가서 예수님께서 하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거기서 스탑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14장 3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이제 이 사순절 기간에 보겠지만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향유 옥합을 깨뜨린 여인에 관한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 제자들이 뭐라고 그래요? 향유 옥합을 딱 깨뜨려서 머리에 쫙 부었더니, 예수님 머리에 부었더니 제자들이 하는 말이 뭐예요? 야, 그것을 왜 허비하느냐? 그래요. 허비하느냐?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면 얼마나 좋겠느냐? 이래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야, 왜 괴롭히느냐? 이 여인이 나에게 좋은 일을 하였다. 라고 해요. 좋은 일을 하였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여인에게 하는 말이 뭐냐면, 여인의 이 행동을 하는 말이, 이 여인은 힘을 다해서 내 장래를 예비하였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마지막으로 무슨 소리를 하십니까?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곳에는 이 여인이 행한 일과 이 여인도 함께 전파되어질 것이다 라고요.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이게 제자들은요, 예수님과 늘 함께 다녔어요. 3년 동안 함께 다녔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지극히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것으로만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으로만 바라보고 있어요, 그냥. 그런데 이 여인이 행한 일은 뭐예요? 내 장래를 준비하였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이 여인은 간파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행한 일을 통해서 지금 나타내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제자들 너희들은 왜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선한 것에만 멈추어 있느냐? 나와 함께 있지만 내가 여기서 이 땅에 온 이유는 십자가를 지러 온 것이다. 왜 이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영적인 것을 왜 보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왜 보지 못하느냐? 이거예요. 그냥 가난한 자에게 주면은 되지 않느냐? 거기서만 끝나고 있어요. 그것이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근데 거기서만 멈춰 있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그러나 이 여인은 그렇지 않았다. 내 장래를 준비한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이 전파된, 복음이 뭐예요? 십자가 부활이 복음이잖아요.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곳에 이 여인의 행한 일, 이 일도 함께 전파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지극히 상식적인 거, 그래 목숨이 중요하지, 그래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어, 생명이 중요하지, 이것에만 고개를 끄덕이며 끝나면 사실 세상에서 배우는 거랑 뭐가 달라요? 다 똑같죠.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 2천억 주고 나 목숨 안 바꿉니다 라고 생각하는 거랑 다른 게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 육체의 생명에 갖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어디 걸려 있습니까? 여기서 걸려 있어요. 35절에 걸려 있습니다. 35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에 걸려 있는 것이 바로 36절, 37절이에요. 35절 말씀이 뭐예요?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는다는 거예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내 목숨 하나, 이 육체적 목숨 하나 갖고 이 목숨 위해서 살아간다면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를 위해서? 나와 복음을 위해서 이 목숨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구원을 받을 것이다. 구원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이, 이 상식적인 말이 궁극적으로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인간의 생명은 그 생명 자체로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의 생명과 함께 할 때 중요하다라는 말씀이 바로 이 36절, 37절 말씀이에요. 우리의 육체적인 생명은 예수님의 생명과 함께 할 때 중요한 거예요. 함께 하지 않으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36절 말씀을 이 의미로 다시 해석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36절 말씀은 이런 말입니다. 온 천하를 얻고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 말이에요. 온 세상 다 얻었어요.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으면 아무것도 유익하지 않다. 이 말이고요. 37절 말씀은 이런 말입니다. 37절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이런 말이잖아요. 이 말씀은 어떤 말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은 세상의 무엇과도 나의 생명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37절 말씀. 여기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예수의 생명은요, 세상 무엇과도 또 나의 육체의 생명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이 생명이다, 신앙이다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생명이 바로 예수의 생명을 지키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성도들이에요. 성도. 세상 가운데서 내 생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 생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바로 성도들이란 거예요.
성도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지금 사순절 기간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죄 가운데 살다가 허망하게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 헛된 것만 갖고 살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셨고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생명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가장 귀한 생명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사순절에 이 고백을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생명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됨을 늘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이 생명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